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 내용은 어, 올림피아가 이제 얼마 전에 끝났죠. 그래서 올림피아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은 처음 찍는 거긴 한데 항상 올림피아를 좋아해서 챙겨보고 예, 뭐 제 생각을 지인들한테 공유하기도 했었는데 뭐 좀 리뷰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이제 이일이 보디빌딩과 오픈 보디빌딩을 어, 이제 저만의 나름 해석으로 조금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 이일이부터 먼저 조금 리뷰를 좀 하고 싶은데, 어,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어, 이제 딱 탑투였잖아요. 그 삼 등, 사 등은 솔직히 제 눈에는 안 보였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으신 분들인데 일 등, 이 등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올림피아 같은 경우에는 prejudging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어, 결국에는 이제 일 등은 키온이 하고요, 이 등은 쇼니 했습니다. 제가 이제 다 팔로우가 돼 있고 저도 이제 그분들을 되게 많이 챙겨보긴 하는데, 당연히 그냥 키온 피어슨이 어, 체형도 넘사고, 예, 그런 이제 근육의 모양이라든지 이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아, 무조건 일 등을 하겠다, 그냥 나오면 일 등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올림피아를 봤는데, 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숀 클라리다가 이제 사진으로 보시면은 숀 클라리다가 아예 그냥 엄청난 몸을 들고 나왔어요. 이제 근질부터 이제 근육의 세퍼, 그리고 근밀도, 야, 그리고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는 키온이 단일로 있을 때는 이제 몸이 엄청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누가 봐도 키온이 이일이에서는 그냥 무조건 일 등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너무 비등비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숀 클라리다가 솔직히 승리를 해도 지금 뭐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제 관점에서 봤을 때, 왜냐면 작년하고 지금하고의 사진을 이제 비교하는 영상을 조금 이제 인스타나 이런 걸로 보면 등이 몇 겹이 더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부채꼴로 등을 이렇게 만들어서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진짜 일 년 안에 뭘 하든 좀 불가능한 건데 그거를 숀 클라리다가 해낸 거예요. 그래서 와, 제가 보고 저게 일 년 만에 되는구나, 저 사람 진짜 대단하다. 어, 그래서 둘이 같이 딱 서 있는데 솔직히 prejudging 때는 야, 이거 모르겠다, 파이널까지 가봐야 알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prejudging 때만 해도 아, 이거는 무조건 숀 클라리다가 잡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저도 파이널을 시청했는데, 아, 역시나 파이널 때, 어, 훨씬 더 이제 좋은 컨디셔닝으로 키온이 나와서, 어, 키온이 결국엔 우승을 했지만, 어, 저는 정말 그 숀 클라리다가 정말 진짜 센세이션 했어요. 그리고 그 작은 체구, 작은 체구에서 키가 백칠십, 백오십칠인가? 백오십팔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몸무게도 이일이를 못 채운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작은 체구에서 얼마나 훈련 강도가 강하면 그 정말 비닐 같은 스킨을 가지고 그 근육을 붙여서 나오는 게, 와, 저 사람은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그냥 보디빌딩에 인생을 갈아 넣었다. 이런 느낌으로 와닿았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 뭐 이제 그 리뷰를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냥 이제 제 팔로우 이제 인스타에 이제 보디빌딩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거기 분들은 대부분 다 그런 말을 해요. 키온이 이겼지만 어 정말 진정한 승리자는 쇼니다라고 할 정도로 어 쇼니 되게 저한테는 센세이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다 보고 했는데 솔직히 저는 딸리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요. 예. 키온은 완벽한 무결점의 보디빌더고요. 그 쇼는 그렇지 못한 보디빌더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그런 한계를 극복하고자 정말 많이 붙이고 그런 절제, 절제된 삶과 그런 훈련 방식을 통해서 그 몸을 얻어낸 거기 때문에, 와, 키온 피얼, 아니, 숀 클라리다가 어, 정말 미니 콜먼이라는 이야기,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제, 이제 작은 이제 로니 콜먼이다라는 별명이 정말 어울릴 정도로 이번에 정말 대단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뭐 간단하게 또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제가 보니까 키온은 그냥 이제 당분간은 이일이에서 나왔을 때는 어, 이길 사람이 없고요. 파이널 때 보니까 야, 오픈 나가도 일 등 하겠는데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을 했어요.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완전 무결점 보디빌더예요. 그 허리의 쉐입, 몸의 그런 거를 유지하면서 그 사이즈를 더 증가해서 정말 좋은 컨디셔닝을 뽑아서 나왔기 때문에, 하, 이일이를 계속 이제 키온이 계속 나온다면 키온은 이제 거의 무결점이라 이길 수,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마 없을 것 같고요. 오픈 가도 아마 제가 생각할 땐 진짜 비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일이를 이제 이렇게 리뷰를 하는데, 어, 그래도 차기 키온을 그래도 조금 푸시할 수 있는, 쇼를 푸시할 수 있는 선수 중으로 top four 이렇게 했는데, 어, 지금은 눈에 안 들어오는데 사 등한 선수 있죠. 되게 어리거든요. 그 선수가 제가 알기로 되게 어린데 체형이 진짜 넘사예요. 그리고 일단은 나이가 젊어요. 이 두 선수보다 나이가 젊기 때문에 향후 일 년 일 년 한 해 한 해 근육을 잘 붙여서 부상을 안 당하고 갔을 때는 이 사람이 top four 한 친구가 어 조금 숀 클라리다나 키온을 이제 푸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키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픈을 도전한다고 얘기했고, 숀 클라리다도 계속 오픈으로 도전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차기 이제 몇 년 후에는 어 그 선수가 꾸준히 몇 년 동안 갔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올림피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 등 선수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예, 사진으로 나올 건데 되게 진짜 괜찮고 몸이 예뻐요. 그래서 이제 요즘 추세는 보면 허리가 무조건 얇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등이 부채꼴로 이렇게 펼쳐져야 돼요. 예전 보디빌딩은 이렇지 않았어요. 통짜 허리였어요. 그러니까 허리가 통짜고 목이 막 두껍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일 등을 했고 우승을 했고, 이거는 약간 투머치한데요. 저한테 그랬어요. 저는 허리가 얇잖아요, 여러분. 제가. 근데 누가 저한테 그랬어요. 너는 절대 보디빌딩으로 성공할 수 없어. 왜? 너는 허리가 너무 얇아. 야, 지금 보디빌딩 선수들 다 통짜 허리고 이렇게 굵어야 되는데 너는 너무 얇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한테. 향후 한, 한 육, 칠 년 전만 해도. 근데 그때 이제 믿어준 선생님이나 코치님이나 이렇게 이제 저희 형님들이 계시거든요. 그 형님들이 결국엔 너희 시대가 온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결국에는 외국은 허리 쉐입도 보고 지금 그렇게 통짜 허리로 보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시대가 지금 빨리 온 거죠. 그래서 보면 전부 다 쉐입이 월등합니다. 외국 선수들 보면. 그래서 이제 하, 참 쇼니 이길 수가 없는 것 중에 하나가 키온이 허리가 너무 얇아요. 진짜 이만해요. 근데 여기서 등이 진짜 이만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하니까 막 옆에서 날개가 그냥 하, 저는 보면서 야, 솔직히 쇼니 억울하겠다. 예. 그러니까 진짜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보디빌딩 관점. 보디빌딩을 보면 솔직히 쇼니 이겨야 되는 게 맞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근데 이런 쉐입이나 어떻게 보면 유전적인 형태를 좀 많이 보잖아요. 지금 이제 그 상위 클래스 가면은. 그러면 이제 이게 여기서는 유전이에요. 여기서는 유전 아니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쇼니 결국에는 이제 아무리 이제 극강으로 만들어 놔도 키온이 가만히 있겠어요? 안 그렇단 말이에요. 걔도 열심히 발전을 하고 노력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격차가 봐봐요. 얘가 이만큼 따라오면 얘는 또 가만히 있겠냐고. 또 올라가겠죠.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쇼니 이번에는 제가 볼 때는 거의 진짜 근접해서 갔다. 하, 그래서 이일이, 진짜 이일이가 좀 솔직히 저는 진짜 재밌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오픈 이제 올림피아를 좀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어 top four가 불렸죠. 이제 일 등은 이제 데릭 런스포드, 이제 이 등은 하디 추판, 삼 등은 앤드류 잭슨, 사 등은 삼손이었어요. 어, 삼손이 제가 그 게스트 포징 한 거를 몇 번 봤는데 몸이 다운그레이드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삼손이 어, 좀 몸이 좀 죽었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게스트 포징. 그러니까 한 일 개월 전인가 이 개월 전에 게스트 포징을 한 걸 제가 봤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요번에 올림피아 때 몸이 많이 죽었어요. 그리고 데릭 런스포드랑 이제 하디 추판이 탑 투로 올라갔죠. 와, 그러니까 야, 이거예요.
앞판은 하디 추판이에요. 근데 뒷판은 데릭이에요. 그러니까 극명하게 좀 몸이 완전히 이제 그 장점과 단점이 나뉘는 선수들이긴 하거든요. 뒤는 제가 볼 때 지금 현존하는 보디빌더 중에 백을 데릭 런스포드를 이길 수 있는 보디빌더는 없어요. 그냥 등 딱 잡으면 스테이크 몇 겹이 더 붙어 있어요. 그게 그 거기 안에 그 광배근에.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이겨요? 근데 하디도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상대적이란 말이에요. 사람 세워보면 하디가 등이 딸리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데릭 옆에 섰기 때문에 딸리는 거예요. 당연히 그 사람 혼자서 있으면은 등 두께도 엄청날 거고 얼마나 몸이 좋아요. 완전 드라이하고. 근데 일부에서는 하디가 이겼어야 된다. 어, 하디가 앞판이 더 드라이하다. 이런 걸로 이제 미는데, 어, 제 생각은 좀 다른 게, 그 앞판은 드라이하지만 비등비등했어요. 근데 뒷판에서는 아, 그냥 데릭이 등이 그냥, 그냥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아, 저거는 못 이기겠구나. 그래서 이제, 어, 항상 데릭 런스포드가 prejudging 때 몸이 드라이해요. 앞판도 드라이해요. 근데 이 사람이 파이널까지 가면 몸에 수분이 약간 차요. 배 쪽하고 가슴 쪽이 약간 차거든요. 그거 차는 것만 아니면 하디 잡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거를 좀 잡았어요. 근데도 prejudging 때보다는 약간 수분이 찼어요. 근데도 이제 등이 너무 월등하다 보니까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앞판에 봤을 때 아, 이게 비등비등해요. 하디가 물론 좋지만 일 점을 얻을 수 있지만 뒤에서 너무 점수를 많이 깎아 먹어요. 하디 같은 경우가. 그래서 데릭이 일 등을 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데릭이 아니나 다를까 일 등을 했고, 그러니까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앤드류 잭슨, 와, 여러분 키가 백팔십이 넘는, 백팔십오가 넘는 거구잖아요. 앤드류가. 이야, 그냥 쓰리디 입체감. 아, 제가 감히 얘기합니다. 근육을 더 붙이고 등 두께나 이런 데를 더 붙여서 몇 년 보완을 하잖아요. 제이의 로니 콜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너무 일단은 쉐입이 좋죠. 허리도 얇고. 근데 이제 앤드류 잭슨의 가장 큰 이제 단점은 등이 이제 뚝 떨어지는, 예, 등이 약간 비어 보이죠. 상대적으로 작은 선수들이랑 큰 선수들이 있으면. 근데 그거는 올림피아기 때문에 탑쓰리 요번에 했잖아요. 어, 그, 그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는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고, 앤드류 잭슨을 제가 정말 위험한 발언일 수 있는데 이 등을 줘도 되지 않았을까. 예. 저는 제가 볼 때 차기 올림피아입니다. 앤드류는 더 붙여서 나온다면 거기서. 그래서 그 단점이 앤드류는 어, 이 단점만 보완하면 얘는 되겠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단점만 보완하면 내년에는 저는 일 등 탑투도 아니에요. 그냥 바로 독보적으로 일 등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어, 그렇게 채워 나올 수 있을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앤드류가 처음에 뭐 top six 뭐 이렇게 차곡차곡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top three까지 했잖아요. 아, 이거 삼손 선수한테 너무 미, 너무 죄송한 소리인데 안 보였어요. 옆에 서는데 삼손이 안 보여요. 삼손이 아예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앤드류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는 top two까지도 가겠는데 했는데 이제 데릭하고 이제 그 하디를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많이 아쉬웠다. 예, 그래서 저는 원래도 처음에 앤드류 잭슨이 몸이 좋을 것 같다라고 예상은 했어요. 제가 운동하는 걸 계속 보거든요. 운동을 되게 잘해요. 노련미 있게 운동을 되게 잘하고 좀 변칙적으로도 운동하는 게 있고, 그래서 그런 걸 좀 봤을 때 아, 이 사람 운동을 되게 잘하고 운동을 좀 맛깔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몸을 계속 보면 아, 몸이 그냥 작살납니다. 그냥 <laughs> 진짜 좋아요. 그래서 어, 차기 올림피아 어, 앤드류가 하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데릭하고요, 그 하디는 이미 완성형 솔직히 보디빌더예요. 거기서 뭔가를 더 메꾸고 하기가 어렵죠. 그게 진짜 단점, 단점 보완이, 단점 보완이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앤드류는 일단은 보완을 하면 할수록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반면에 하디하고 데릭은 와, 어느 정도 더 붙여야 되고 어느 정도 보완을 해야 되지라고 할 정도로 완, 완벽한 보디빌더이기 때문에 올림피아 특성상 그 발전한 선수한테 많이 이제 점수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차기에 앤드류가 갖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삼손은 좀 아쉽죠. 삼손이 이번에 몸이 굉장히 좀 많이 아쉬웠어가지고, 예. 아, 그리고 저는 정말 아쉬운 선수, 올해 정말 아쉬운 선수, 제가 닉 워커 팬인데 체형이 다 무너졌더라고요. 피츠버그 때만큼 몸이 나왔었으면은 제가 볼 때는 top five 안에 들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사이즈는 커졌는데 이 몸의 그 허리나 이런 데가 너무 체형 자체가 너무 많이 망가져서 어, 컨디셔닝 실패지 않을까 싶고요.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 피츠버그 때는 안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야, 역시 닉 워커다. 어, 데릭이랑 완전 쌍방을 이뤘잖아요. 데릭이 그때 완전 베스트였거든요. 근데도 닉 워커가 그거를 거의 잡을 만한 푸시를 했는데 하, 좀 아쉬웠어요. 네, 닉 워커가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올해 아주 아쉬운 선수 닉 워커. 예, 좀, 예, 제 생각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걸 잘 잡아왔으면 어, 모르겠어요. 전 삼손 이겨, 삼손 이기지 않았을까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삼손은 몸이 이번엔 진짜 안 튀었어요. 예. 그리고 옆에 앤드류가 계속 서 있었잖아요.
앤드류가 너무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모든 보디빌딩은 진짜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제 리뷰를 이렇게 해봤는데, 어, 제가 한 명씩 베스트 선수를 뽑고 싶은데 아마 앞에서도 다 보셨, 다 아시, 아실 거예요. 이일이는 제가 볼 때는 쇼니고요. 쇼니 올해 정말 베스트 선수인 것 같고, 어, 오픈은 앤드류 잭슨. 어, 정말 이 이제 차기 올림피아 대권. 예, 그래서 뭐, 그 이건 지극히 저만의 생각입니다. 예, 제가 보는 관점이 이렇다라는 것만 알-, 알려주, 알아주시고, 예, 또 좀 반응이 좋으면, 예, 이 탄으로 한번 영상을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Oh. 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Yeah. Coming through.